자, 다음 등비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어, 첫 번째, 이건 딱 봐도 지금 세 배씩 해서 다음 항이 나오는 그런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뭐 굉장히 쉽습니다. 첫째 항 알고, 그다음에 공비 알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들면 되겠죠. 예. 굉장히 쉬운 거고. 두 번째, 얘는 보니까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사인데 공비가 얼마입니까? 공비가 어, 이분의 일을 곱해서 다음 게 나오는데 부호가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되고 있다는 것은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죠. 따라서 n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한 거를 엔 마이너스 일 승 해줘야 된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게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 곱해져서 플러스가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까? 이게 지금 괄호가 있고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양수인지 음수, 아니, 양수가 아니라 참 짝수인지 홀수인지에 따라서 얘가 양수 음수가 결정이 되고, 이 마이너스가 얘랑 두 개가 만나는지 아니면 하나가 되는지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만 써야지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없애버리면 이건 틀리게 됩니다. 주의하세요. 자, 세 번째. 첫째 항이 이십칠이라고 알려주고 둘째 항이 마이너스 구다. 근데 등비수열이래. 그러면 공비가 얼마란 얘기야? 공비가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란 소리죠. 그래서 첫째 항 이십칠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자, 네 번째. 공비가 이다. 칠 항이 십육이다. 칠 항이라는 거는 어, 첫째 항에다가 첫째 항을 a라고 둡시다. 그 다음에 공비가 이인데 그게 이제 여섯 번 곱해지겠죠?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여섯 번 곱해져서 얘가 된 거다. 근데 걔가 십육이래. 십육이라는 거는 이의 사 승이잖아요. 그지? 그럼 a가 얼마란 얘기야? a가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었단 얘기지. 즉 사분의 일이란 소리야. 자, 그러면 구했죠. 첫째 항이 사분의 일인 거 알았고, 그 다음에 공비가 이, 그죠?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써도 되고, 이런 경우에는 사분의 일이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요걸 이렇게 정리하면 어, 요 정도까지 될 수 있어요. 요 정도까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예. 자, 뭐 첫째 항과 공비를 알면 일반항 공식에서 등비수열의 일반항 적는 것은 별게 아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유제 일 번 다 풀어보시고 어, 확인해 본 다음에 어, 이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바로 넘어가지 마세요. 일시정지 하시고.
자, 예제 이 번. 어, 등비수열 A에서 제사 항이 이십사, 제칠 항이 백구십이일 때 물음에 답해라. 첫 번째. 자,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해라 그랬는데 제사 항이 이십사고 그 다음에 칠 항이 백구십이다. 근데 사 항이라는 건 뭐야? 첫째 항을 우리가 A라고 했을 때 에이알 삼 승이죠. 그죠? 칠 항은 에이알 육 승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 조건식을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 당연히 일로 나눠봐야 되겠죠. 나눗셈을 해봅니다. 그죠? 뭐 위에서 아래로 나눠도 되고 나, 아래에서 위로 나눠도 되는데 아래에서 위로 나눠볼게요. 그러면은 일단 좌변은 어떻게 돼요? 백구십이 나누기 이십사가 되고, 그죠? 우변은 에이에이 지워지고 알 육 승 알 삼 승 지워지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죠? 요렇게 아래에서 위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럼 요거 약분이 되겠죠? 어, 어떻게 약분이 될까요? 육으로 나눠질 때, 그죠? 육, 사, 이십사, 이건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또 나눠지네. 팔로 되죠? 팔. 알 삼 승이 팔이니까 알은 이다. 금방 알 수 있죠, 이거는. 음. 어, 그러면은 공비는 구했고요. 첫째 항을 구해야 되는데 그건 요 식에 아무데나 하나 넣어보면 됩니다. 여기다 넣어볼게요. 여기다 넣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십사는 a 곱하기 r이 이니까 이의 삼 승. 이거 팔이죠? 팔, 삼, 이십사. 그래서 a가 삼이다. 자, 첫째 항 공비를 금방 구할 수가 있다. 되시죠? 자, 그럼 이걸 알았으면 우리 일반항을 알게 된 거잖아요. 그죠? 첫째 항이 삼이고 공비가 이. 그럼 육 항은 얼마냐? 그럼 저기다 넣으면 되죠. n 대신에 육 넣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의 오 승은 삼십이고, 그래서 삼십이 곱하기 삼 해서 이, 삼은 육, 삼, 삼, 구, 구십육이 된다. 되겠죠? 음, 세 번째, 칠백육십팔은 이제 몇 번째 항이냐? 그럼 뭐 칠백육십팔이 이제 n번째 항이라고 하고, 그죠? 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요거를 만족한 n은 얼마냐? 이걸 묻는 거죠. 그럼 이거 이제 뭐 일종의 지수방정식이 되는 거니까 양변 일단 삼으로 나눠질 거고요. 어, 삼, 이, 육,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이렇게 되네요. 자, 이백오십육이 됐어요. 이백오십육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인데 이백오십육은 우리가 뭐 다 외우고 있겠지만 십육의 제곱입니다. 십육은 이의 사 승이니까 얘는 이의 팔 승이라는 거죠. 이의 거듭 제곱수는 좀 외우고 있어야 되죠. 따라서 n이 얼마? 팔이 아니라 n이 구입니다. 그죠? 그래야 아, 요게 될 테니까. 그죠? 자, 어렵지 않죠? 네, 그래서 아홉 번째 항이다. 자, 그 밑에 예제 두 개 있는데 예, 다 풀어보시고 나서 다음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일시정지 누르고.
자, 다음 필수 예제 삼 번. 어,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이 다음을 만족시킬 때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자, 첫 번째부터 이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완전히 다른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 지금 뭐야? 이게 에이 나인이 응? 아홉 번째 항이 여섯 번째 항의 스물일곱 배와 같다. 지금 그런 거죠. 그리고 에이 쓰리하고 에이 파이브를 더했더니 백팔십이 되더라. 옵니다. 자, 이런 건 뭐 간단하죠. 어, 이 공비가 양수인데 이, 이 공비를 우리가 R이라고 하고요. 첫 항을 어, 우리가 A라고 일단 가정해 봅시다. 그럼 일 번에서는 얘는 에이알 팔 승인 거고, 자, 얘가 뭐랑 같냐면 에이알 오 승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 뭐야? 에이에이 지워질 거고, 어, 알 오 승씩 나눠주면 알 삼 승이 이십칠 되니까 이 경우에는 R이 삼이다. 이걸 금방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조건은 어떻게 되냐면 에이 쓰리라는 게 에이알 제곱이고 에이 파이브가 에이알 사 승이잖아요. 그럼 두 개 더하면 얘는 뭐야? 에이알 제곱으로 묶어. 묶어서 일 플러스 R 제곱인 거죠. 요게 백팔십이다. 이런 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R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러면 구 에이. 그리고 얘는 십이죠. 십. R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그래서 구십입니다. 구십. 구십 에이가 백팔십이니까 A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일반항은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일반항은 자, 첫째 항 공비 다 알았으니까 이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이러면 그만이고요. 그죠? 간단하고. 두 번째 경우에는 어떤 조건을 줬는가? 여기서 역시 두 개의 식을 줬어요. 아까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이제 등차 수열에서도 조건식 두 개면 첫째 항과 공차를 구해서 일반항 알 수 있었듯이 등비 수열에서도 두 개의 식을 가지고 보통 연립해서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일 번 조건부터 보자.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사가 구다. 그러면 에이 원은 그냥 우리가 A라고 하기로 했고 에이 쓰리, 에이 포라는 게 A 곱하기 R의 삼 승이잖아. 그죠? 요게 구다. 일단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에이알 제곱, 그 다음에 에이알 오 승. 요게 삼십육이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A로 묶어서 일 플러스 알 삼 승이 구다. 이런 식이 되고 얘는 뭐야? 에이알 제곱으로 묶어서 일 플러스 알 삼 승이 삼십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삼 승이 요 식에 있어요. 그죠? 요거 그대로 대입을 해버리면 됩니다. 요게 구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결국 뭐야? R 제곱이 구로 나눠서 사가 되는 거지. 되겠습니까? 이 식 자체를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R이 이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공비를 알았고요. 그럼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 R이 이면 이의 삼승 팔, 팔 더하기 일은 구. 구에이가 구니까 A가 일이네. 그죠? 첫째 항 알았으니까 자, 다 끝났죠? 어, 일반항은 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다. 그럼 이런 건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그죠? 이게 일반항입니다. 되시죠? 자, 뭐 앞에 문제보다 오히려 더 쉬운 것 같아. 밑에 유제 두 개 있는 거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예제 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 두 수 십이와 구백칠십이 사이에 서로 다른 세 양수 x, y, z를 넣어서 만든 수열, 요거가 이 순서로 등비 수열을 이룰 때 z 빼기 x 얼마냐? 어, 자, 이거 한번 다시 써볼게요. 십이, x, y, z 있고 구백칠십이. 자, 이거 등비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얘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어떤 수를 곱해가지고 그걸 r이라고 합시다. 다음 수가 나오는, 그죠? 그런 관계란 말이죠. 그럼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만약에 말이죠. 내가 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십이, y, 구백칠십이 하나씩 건너뛰었죠? 이렇게 해도 요게 등비수열이 돼요. 왜냐하면 요건 뭐 어떻게 되게? 요거는 r 제곱을 곱한 거죠. 이것도 r 제곱을 곱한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 등차수열에서도 이런 게 있었습니다. 등차수열에서도 건너 건너 뛰면은 이제 얘가 뭐 공차가 D면 얘는 이디, 이디 이렇게 되는 것처럼 얘는 공, 등비수열도 두 개씩 건너뛰어서 십이, y 구백칠십이 이것도 공비가 r 제곱인 등비수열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기서 y는 먼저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죠? 등비 중항 y제곱은 십이 곱하기 구백칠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구백칠십이 같은 경우에 뭐 흔하게 나오는 수가 아닌데 어, 일단 이거 이로 나눠지죠. 이, 사, 팔, 십칠이니까 이, 팔에 십육, 그 다음에 십이니까 이, 육, 십이, 사백팔십육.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이로 나눠지죠. 이는 사, 이, 사, 팔, 이, 삼, 육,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삼 정도면 우리가 이제 많이 본 건데, 요거 이제 삼으로 나눠서 어, 삼, 팔에 이십사, 삼, 일은 삼. 그죠? 자, 그래서 팔십일이라는 건 여러분 알 수, 알고 있죠? 이거 구구 팔십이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삼의 사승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뭐냐? 이 두 개에 삼이 다섯 개인 수예요. 이가 두 개고 삼이 다섯 개인 수야. 그죠? 그러면 말이야, 십이는 뭐야? 사, 삼, 십이니까 이가 두 개에 삼이 하나인 수였는데 거기다가 이가 두 개에 삼이 다섯 개인 수를 곱했으니까 이가 네 개에 삼이 여섯 개구만. 이거는 뭐의 제곱이냐? 이가 두 개, 삼이 세 개인 수의 제곱이죠.
그 y가 구해졌어요. 어, y는 바로 사 곱하기 이십칠인 것이다. 되겠습니까? 어. 자, 그 뭐 사실은 에, 요걸 이제 계산해도 되고 사, 칠, 이십팔, 백팔이네, 백팔이죠. 사, 이, 팔. 그래서 백팔. y를 먼저 구했고요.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이거 한번 보세요. y가 백팔, 즉 사 곱하기 이십칠인데 여기서 십이에서 y까지, 즉 어, 백팔까지 말이죠. 뭘 곱했냐면 r 제곱을 곱했다 그랬단 말이야, 아까. 그럼 r을 구할 수 있는 거거든, 사실. 얘는 이가 두 개, 삼이 하나라 그랬고, 백팔은 아까 이게 뭐야? 이가 두 개에 삼이 세 개인 수거든요. 자, 뭘 곱했습니까? 뭘 곱했습니까? 이는 그대로 있고 삼만 두 개를 곱한 거죠. 그러니까 아, r 제곱이 바로 삼이 두 개인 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r이 삼이지. 그죠? 예. 뭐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지만 서로 다른 세 양수, 이게 뭐 다 어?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공비가 양수여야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끝났죠. x는 뭡니까? 십이에다가 삼 곱한 삼십육이야. 그 다음에 z는 뭡니까? y에다가, 즉 y가 백팔이었죠 아까? 어, 백팔에다가 삼을 곱한 수. 이게 z인 거지. 그죠? 계산 더럽네. 이거 얼마입니까? 팔, 삼, 이십사, 이 올라가고 삼백이십사네. 삼백이십사. 그죠? 자, 그러면 z 빼기 x를 구하라 했으니까 삼백이십사에서 삼십육을 뺀 게 최종 답이 되겠네요. 팔 되고, 어, 팔 되고 이백팔십팔이네요. 답은 이백팔십팔이 되겠죠. 자, 되겠습니까? 어, 등비 중항을 이렇게 연속한 세수가 아니라 하나씩 건너뛰어도 이것들이 등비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등비 중항이 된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요거를 이제 지금 나는 어, 책의 그 풀이하고 조금 다르게 풀었어요. 책의 풀이는 어떻게 했냐면, 요걸 이제 첫째 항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이게 다섯 번째 항으로 봐서 첫째 항에다가 십이에다가 얘는 공비의 오승, 아, 오승이 아니라 사승이죠. 공비를 네 번 곱해서 된 게 구백칠십이다. 여기서 r을 직접 구했습니다. 그죠? 음, r을 직접 구해서. 그러면 이제 r만 구하면 십이에다가 계속 r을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가지고 x, y, z를 다 구할 수 있죠. 사실 이 방법이 어, 어떻게 보면 좀 더 여러분이 생각하기는 쉬운 방법일 것 같은데, 난 일부러 이제 책에 있는 방법과 좀 다르게 등비 중항을 한번 이용해서 예, 풀어봤습니다. 두 가지 다 알아야 되는 건 물론이죠. 문제에 따라서 어느 게 더 편하고 불편하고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두 개 다 알아야 돼요. 자, 밑에 있는 그 유제 두 문제 꼭 해보시고 어, 오 번부터 다시 또 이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수고하셨습니다.